지금 소개하는 이 바둑은 접바둑입니다. 그런데 이 접바둑이라고 무시하시면 안 되세요. 지금 이 두 개를 놓은 게 바로 커제 구단입니다. 커제 구단이 두 점을 놨어요. 예, 흑의 커제 구단의 흑번입니다. 상대는 절예. 뭐 중국이 자랑하는 인공지능인데요. 자, 이 알파고한테 이제 몇 점을 놔야지 이길 수 있느냐, 이게 계속 화두였는데 알파고보다 어쨌든 한 체급이 아래인 이 절예와 커제 구단이 접바둑을 두었습니다. 예. 당연히 커제 구단이 그냥 쉽게 이길 거라고 생각 어쨌든 했는데요. 예, 커제 구단 아주 기세 등등하게 둡니다. 예, 기세 등등하게 두죠. 자, 이게 뭐 호선바둑 두듯이 이렇게 두, 두는데, 자, 이 느긋하게 받아줍니다. 그러니까 이 모양이 절예는 그렇게 손해가 아니다 이거죠 지금. 예, 충분히 이게 또 이렇게 하면 바, 호, 발이 느리다 이러면서 다들 안 두려고, 안 두려고 하는데 이게 두 점 접바둑에서도 이렇게 느긋하게 두네요. 또 한동안 이 수법이 유행할 것 같습니다. 뭐 커제구단 이제 열심히 용감하게 쳐들어갔는데요. 그렇죠. 예, 여기 가르고 나오네요. 가르고 나왔습니다. 예, 이 절예가. 자, 미니까 또 백 막았고요. 자, 백이 끊었습니다. 자, 흑이 이거를 두었고 백이 늘었네요. 이제 여기서 수상전이 붙었는데요. 당연히 이것은 흑이 유리해 보입니다. 일단 백이 갈 곳이 얼마 없어서 그런데요. 얼마 안 보여요, 백은. 그쵸? 아마도 저 제가 제 생각에도 커제 구단이 좀 약간 방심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예. 일단 이거를 안 받으면은 안 받을 수도 있는데 이거 나오는 순간 얘가 세력인지 곤마인지 모릅니다. 그쵸? 어, 이제 두었는데요. 예, 이거 뭐, 컷, 예. 백이 일단 흑은 대충 이런 거 두기만 해도 사는 모양이고요. 어쨌든 지금 여기 좌상귀에 저투섬 있는 것도 선수가 이런 게 안 듣습니다. 물론 빠지는 것도 안 듣고요. 예. 커제구단 잡으러 가죠. 잡으러 갑니다. 스나이퍼죠. 이, 오, 나, 나, 아마 커제구단이 두 점 놓고 둔지는, 뭐 커제구단이 어립니다만 한, 글쎄요, 꽤 대, 한 십 년 정도는 두 점을 놓고 둔 적이 없지 않을까요? 커제구단이. 예, 두 점 놓고 둔 적이 거의 없을 것 같은데, 그쵸? 아니, 음. 진짜 커제 구단의 이 자존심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두 점을 내려놓고 두다니, 두 점을 놓고 두다니. 그래도 현 세계 바둑 챔피언인데요.
음. 이거 도저히 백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모양은. 커제 구단도 뭐 이렇게 수를 늘리거나 이런 쪽으로 갈 생각을 안 하고 일단 계속 틈만 나면은 백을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 쉽게 끝내려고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그쵸? 예, 아예 아주 이제 끝장을 보러 들어갑니다. 이것을 다 해놓고 이제 수를 늘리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막 이제 백이 먼저 두면 이렇게 돼서 오궁도화가 돼서 수가 무지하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흑이 일단 먹여쳐서 이렇게 조여야 되고요. 이것을 두기 전에 이제 살자고 하는 수들, 이런 것을 많이 이제 둘 수가 있죠. 흑은. 예, 이렇게 틀어 막았습니다. 예. 일단 잡으러 가는데요. 이게 시간이 그렇게 짧은 뭐 십오 초 바둑이나 이런 바둑도 아니고 시간도 좀 꽤 있었던 바둑인데, 예. 이게 참 이런 모양에서 항상 컴퓨터가 약하다. 이게 사람의 지금까지의 컴퓨터 이렇게에 대한 이제 사람들의 인식이었는데, 이 바둑에서는 오히려 컴퓨터, 예, 사람이 이게 보고 나서도 믿기지가 않아가지고 몇 번이고 계속 봤는데요. 자, 따냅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 이게 빅이 아니, 아니, 아닙니다. 이 안에서 수를 안 줄이면은, 예, 백은 궁도가 크기 때문에 이제 흑이 줄인 거고요. 예, 이렇게 이제 줄였습니다. 예. 내가 손을 빼고 여기를 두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커제 구단이 돌을 던졌습니다. 거의 이거는 계속 이렇게 되면은 빅이죠. 이거는 빅입니다. 그래서 흑이 백을 잡으러 갔다가 지금 뭐냐면은 백은 어쨌든 다 이런 게 이제 흑돌들 잡으면서 엄청 두터워졌죠. 그 흑은 이제 약한 돌 공중에 붕 떴습니다. 예. 사실 이 장면에서 돌을 던진 건 좀 이르며 빠른 감이 있는데요. 커제 구단으로서는 이제 멘붕 상태가 돼서 더 이상 뭐 바둑을 둘 수가 없는 거죠. 이미 여기 백집이 한 스무 집 정도의 가치를 본다고 하면은 흑이 두 개가 먼저 있다고 하더라도, 많다고 하더라도 비슷하고요. 여기도 있고 이거는 흑이 약간 미생 의미도 있고요.
또 여기도 뭐 흑이 몇 집 안 나고, 그래서 현재는 그렇게 크게 백, 예, 현재로서도 백이 나쁘지가 않은데 벌써 여기서 이막 두 점 놓고 뒀는데 만만치가 않으면은 멘붕 상태죠. 그리고 여기서 아마 수읽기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 커제 구단이. 이렇게 해서 불과 칠십칠 수 만에 이 두 점 놓고 졌어요. 두 점을 깔고 진 것도 어이 기가 막힌데 진짜 칠십칠 수 만에 졌습니다. 이것도 깨지기 힘든 기록일 거예요. 호서 맞바둑으로도 칠십칠 수 만에 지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것도 세계 랭킹 일 위의 커제 구단이 참 알파고도 아닌 절예한테 이 두 점을 놓고 칠십칠 수 만에 패했다는 건 정말 이게 어, 이 일부러 저, 저, 지려고 해도 칠십칠 수 만에 지기는 힘든데, 야, 보고 나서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알파고와 진짜 몇 점이냐 이런 게 이제 자존심을 이게 좀 내려놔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이제 바둑에 대해서 이게 뭐 조금 잘 두고 말 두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예, 이거 뭐 바둑이라는 게 그거 진짜 도토리 키재기인 것 같아요. 이 뭐 세계 랭킹 일 위 커제 구단이, 제가 커제, 커제 구단이 뭐 저랑도 뒀을 때 뭐 제가 두 점 나도, 예, 두 점 나도 저도 제가 질, 질 가능성, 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 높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커제 구단이 막 이렇게 한 큐에서 프로를 상대로 이제 속기로 막 두 점 적고 두는 거고요. 그런데 참, 예, 이 절예는 이런 커제 구단을 그냥 두 점 놓고 아예 완전 이렇게 박살 내버리니까, 예, 이거보다 더 강력한 알파고, 거의 다 알파고 제로의 수준은 정말 와, 상상만 해도 믿어지지가 않는 수준입니다. 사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다시 한번 바둑을 이렇게 봐도 백이, 그쵸, 특별하게 그렇게 잘 두는 것 같진 않아요. 뭐 그렇게 잘 두는 것도 없거든요. 그냥 이거 뒀으니까 여기는 이제 좀 째고 싶고, 그래서 싸움을 붙었고, 자, 이거 좀 무리한 거 접바둑이니까 약간 무리한 싸움하고, 상대가 막 잡으러 오니까 열심히 도망만 다녔습니다 지금. 그런데 그쵸, 지금 뭐 그렇게 특별히 타격 묘수를 뒀거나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두고 있으니까 사람이 지-, 커제 구단이 진 겁니다. 와, 여러분들 보고 나서 믿, 믿겨지시나요? 제가 진짜 이거는 정말 바로 속보로 이거 보고 나서 거의 저도 충격을 받아가지고 바로 지금 이렇게 보는데요. 이 이제 올리는데, 야, 이게 진짜 세 점, 두 점에 이렇게 지는 걸 보면은 세 점도 그냥 사람이 먼저 연구를 하고 두지 않고서는 쉽-, 어, 이게 쉽-, 쉽지가 않겠네요. 그것도 뭐 알파고는 얘보다는 얘보다 훨, 알파고는 얘보다 어쨌든 훨씬 잘 두지 않겠습니까? 예. 참, 정말 보고 나서도 믿기지가 않는 바둑입니다. 뭐.